안녕하세요. 대영박물관으로 떠나는 심층 분석, 오늘 그 첫 발을 내딛습니다. 저에게 보내주신 자료들을 보니까 어, 목표가 아주 명확하더라고요. 팔백만 점이 넘는 소장품, 이 거대한 공간을 어떻게 하면 길 잃지 않고 제대로 경험할 수 있을까? 이천이십삼 년에만 오백팔십만 명이 다녀갔다는데 대부분 그냥 스쳐 지나가는 유물들 속에서 진짜 중요한 이야기들을 건져 올리는 것. 그게 바로 오늘 저희의 임무입니다.
네, 사실 대영 박물관의 시작 자체가 굉장히 혁신적인 아이디어였어요. 천칠백오십삼 년에 의사이자 과학자였던 한스 슬론경이 있었거든요. 이분이 자기 수집품 칠만 여 장을 국가가 대중을 위해 보존해달라 이런 유언을 남기면서 시작된 거죠.
어, 그 당시엔 정말 파격적인 생각이었겠네요.
그렇죠. 보통 위대한 수집품은 왕이나 교회의 전유물이었으니까요. 모두를 위한 국립공공박물관이라는 개념 자체가 어, 여기서 처음 태어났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런데 박물관 관계자 말을 들어보면 재밌는 게 대부분의 방문객들이 그 가장 유명한 로제타석하고 파르테논 조각상 딱 이 두 개를 보고 나면요. 그 다음에 뭘 봐야 할지 몰라서 그냥 막막해한대요.
네, 맞아요. 거대한 그레이트 코트에서 서성이다가 지쳐서 나가는 경우도 많다고 하죠.
바로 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오늘 저희가 최고의 동선을 짜드리겠습니다. 이건 그냥 길 안내가 아니고요. 각 유물이 품고 있는 거대한 서사를 연결하는 그런 여정이 될 겁니다. 자, 그럼 박물관의 심장부, 그레이트 코트에서 출발해 볼까요? 이 거대한 유리지붕 아래에 서면 와, 정말 압도되는 느낌이 들죠. 여기서 우리의 첫 번째 목적지는 사 번 전시실입니다. 언제나 사람들로 가장 붐비는 곳, 바로 로제타석 앞이에요. 다들 이게 고대 이집트 상형 문자를 해독하는 열쇠였다는 건 아는데 사실 그 해독 과정 자체가 한편의 영화 같더라고요.
어유, 그렇죠.
영국하고 프랑스의 자존심이 걸린 엄청난 지적 경쟁이었죠.
맞습니다. 돌 자체는 뭐 기원전 십구 세기 십구 년에 프톨레마이어스 오 세의 공적을 칭송하는 그냥 사제들의 선언문일 뿐이에요.
네.
하지만 결정적인 건 같은 내용이 세 가지 문자로 쓰여 있다는 점이죠. 맨 위에는 신성한 상형 문자, 중간엔 당시 이집트인들이 쓰던 민중 문자, 그리고 맨 아래에 해독이 가능했던 고대 그리스어가 있었던 겁니다.
아, 그게 실말이었군요.
네, 이 돌은 천팔백일 년에 영국군이 이집트에서 프랑스군을 물리치면서 전리품으로 가져온 거고요.
잠깐만요. 그럼 돌은 영국에 있는데 해독은 프랑스 학자가 해냈다는 그 약간 아이러니한 상황이 벌어진 거네요.
바로 그겁니다.
장프랑수아 샹폴리옹 말이에요. 당시 영국 학자 토머스 영도 거의 근접했다던데 결정적인 차이가 뭐였을까요? 단순히 그리스어랑 비교해서 단어 맞추는 수준은 아니었을 것 같은데요.
네, 바로 그 지점이 핵심입니다. 토머스 영은 상형 문자가 기본적으로 그림 문자, 그러니까 뜻글자일 거라고만 생각했어요.
아,
반면에 샹폴리옹은 이게 소리를 나타내는, 즉 표음 문자일 수도 있다는 가설을 세운 거죠.
결정적 증거는 왕의 이름이 쓰여 있을 거라고 추정된 타원형 테두리, 카르투슈 안에서 나왔습니다.
카르투슈요.
네, 그는 프톨레마이오스와 클레오파트라의 이름에 공통적으로 들어가는 P, T, O, L 같은 소리들을 그리스어와 대조해 나가면서 알파벳처럼 음가를 밝혀내는 데 성공한 겁니다.
와,
천사백 년 동안 닫혀있던 문이 열리는 순간이었죠.
와, 그니까 상형 문자가 그냥 그림이 아니라 그림인 동시에 소리 글자라는 걸 밝혀낸 게 진짜 혁신이었네요. 허, 돌은 영국이 가졌지만 그 비밀을 푸는 지적 승리는 프랑스가 거머쥔 셈이니까 지금도 두 나라 사이에 묘한 감정이 좀 흐리겠어요. 자, 잃어버린 문명의 목소리를 되찾아준 이 돌 앞에서 다음 행선지로 넘어가 보죠. 한 문명의 목소리를 되찾은 이야기에서 이번엔 자신의 상징을 돌려달라고 외치는 목소리가 들리는 곳으로 갑니다. 십팔 번 전시실 두빈 갤러리인데요. 여긴 들어서는 순간부터 분위기가 좀 달라요.
네, 그렇죠.
바로 논쟁의 중심, 파르테논 조각상들 때문입니다.
엘긴 Marbles라고도 불리죠. 기원전 오 세기 아테네 파르테논 신전을 장식했던 조각들입니다. 원래 신전 외벽 상단에 띠처럼 둘러써져 있던 프리즈, 또 사각형 패널에 새겨진 메토프, 그리고 지붕 아래 삼각형 공간을 채웠던 페디먼트 조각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네.
조각상 하나하나의 아름다움도 정말 압도적이지만 이 공간을 채우고 있는 건 그 아름다움만큼이나 무거운 역사적 논쟁입니다.
박물관 측의 공식 입장은 우리가 이걸 구해냈다, 이거잖아요?
맞아요.
십구 세기 초 오스만 제국 주재 영국 대사였던 엘긴경이 당시 정부의 공식 허가서 피르만을 받아서 합법적으로 가져온 거다. 그리고 만약 아테네에 그냥 뒀다면 대기오염이나 파괴로 다 사라졌을 거다. 이런 주장이죠.
네, 그렇죠. 사실 일리 있는 말처럼 들릴 수도 있어요.
네, 저도 그렇게 생각했어요.
그게 바로 보편적 박물관의 핵심 논리입니다. 인류의 위대한 유산은 한 국가의 소유가 아니라 전 인류가 함께 누려야 하고 가장 안전하고 좋은 환경에서 보존하고 연구하면서 다른 문명과 비교 전시할 수 있어야 한다는 생각이죠. 대영 박물관은 자신들이 바로 그 역할을 하고 있다고 주장하는 거고요.
하지만 그리스 입장에서 보면 이건 정말 받아들이기 힘든 이야기일 것 같아요. 점령국이었던 오스만 제국이 내준 허가서가 과연 합법적이냐, 그리고 보존이라는 명분은 제국주의 시대의 약탈을 정당화하는 그냥 편리한 변명 아니냐, 이런 거죠.
네, 바로 그 점을 지적하죠.
무엇보다 저 조각들은 그냥 장식품이 아니라 파르테논이라는 건축물의 일부잖아요. 원래 있어야 할 곳에서 떨어져 나와서 이 하얀 방에 갇혀있는 모습이 어딘가 좀 슬퍼 보이기도 하고요.
정확합니다. 그리스는 조각들이 원래의 건축적 맥락, 그러니까 아크로폴리스의 햇빛 아래 파르테논 신전과 함께 있을 때 비로소 완전한 의미를 갖는다고 주장합니다. 이건 단순히 소유권 다툼을 넘어서는 문제예요.
문화유산은 어디에 있어야 하는가? 라는 아주 근본적인 질문을 우리에게 던지는 거죠.
아,
이 방에서는 조각의 아름다움과 함께 그 질문의 무게를 함께 느껴보시는 게 중요합니다.
외부에서 영국으로 들어온 논쟁적인 보물 이야기를 나눠봤으니 이번엔 영국 땅 깊숙한 곳에서 발견된 이야기로 넘어가 보죠. 영국인들의 역사관을 통째로 뒤흔든 발견이라고 하더라고요. 사십일 번 전시실의 서튼후 유물입니다.
네.
이 이야기는 천구백삼십구 년 이 차 세계대전이 터지기 직전에 한 지주의 땅에서 발견되었다는 그 배경부터가 아주 극적이에요.
과학자 바질 브라운에게 발굴을 의뢰했죠. 사람들은 뭐 바이킹 무덤 아닐까 추측했는데 땅을 파내려 가니까 거대한 배의 흔적이 드러났고 그 중앙에서 칠 세기 초 앵글로 색슨 왕의 것으로 추정되는 엄청난 보물들이 쏟아져 나온 겁니다.
와.
영국 고고학 역사상 가장 위대한 발견으로 꼽힙니다.
이 발견이 왜 그렇게 중요했냐면 당시만 해도 로마가 떠난 후에 노르만족이 정복하기 전까지의 영국 역사를 흔히 암흑기라고 불렀잖아요.
네, 그랬죠.
왠지 좀 미개하고 고립된 시대였을 거라는 그런 이미지였는데 서튼후의 유물들이 그 편견을 완전히 박살내버린 거죠.
그렇습니다. 유물들을 보면 암흑기라는 말이 정말 무색해질 정도예요. 가장 상징적인 유물인 투구를 한번 보세요. 얼굴 전체를 덮는 정교한 디자인, 용과 멧돼지 같은 상징들로 장식된 그 위엄 있는 모습은 단순한 전투용 장비가 아니거든요. 권력과 신성을 드러내는 예술 작품인 거죠.
그렇군요. 또 어깨에 걸쳤던 황금 장식에는 스리랑카에서 온 붉은 가닛이 촘촘히 박혀있고 비잔티움 제국에서 만든 은그릇들도 함께 발견됐어요.
잠깐만요. 스리랑카랑 비잔티움 제국이요? 칠 세기 영국에서요?
네, 그렇습니다.
그건 정말 놀라운데요. 당시 영국이 단순히 고립된 섬나라가 아니라 유럽 대륙을 넘어서 인도양과 지중해까지 연결되는 아주 광대한 교역 네트워크의 일부였다는 생생한 증거네요.
바로 그겁니다. 이 무덤 하나가 역사책 수십 권을 새로 쓰게 만든 셈이죠. 자, 앵글로색슨 전사의 강렬한 힘을 느꼈으니 이제는 완전히 다른 종류의 미학을 만나러 가보겠습니다. 아시아관의 하이라이트 중 하나인 육십칠 번 전시실 한국실입니다. 이곳은 이천 년에 문을 열었는데 한국 장인들이 직접 와서 지은 전통 사랑방이 재현되어 있어서 공간 자체도 아주 인상적이죠. 그리고 그 안에서 조용하지만 가장 강한 존재감을 뽐내는 작품이 있습니다. 바로 백자 달항아리입니다.
아, 달항아리. 그 아름다움은 완벽함이 아니라 불완전함에서 나온다고들 하죠.
불완전하며?
네. 열여덟 세기 조선시대에 만들어졌는데 당시 기술로는 이렇게 큰 항아리를 한 번에 물레로 올릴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위아래 반구형 몸체를 따로 만들어서 이어붙인 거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완벽한 구가 아니라 접합 부분이 살짝 찌그러지거나 기울어진 비대칭적인 형태가 되는 거죠.
아, 일부러 그렇게 만든 게 아니라 만드는 과정에서 자연스럽게 생겨난 형태라는 거군요.
요즘 유행하는 말로 하면 꾸안꾸, 꾸민 듯 안 꾸민 듯한 그런 자연스러운 멋이랄까요?
하하, 정확한 표현입니다. 그 어눌하고 순박한 곡선, 또 아무 무늬 없이 유백색으로 빛나는 표면에서 조선시대의 선비들이 추구했던 유교적 절제미와 자연주의를 엿볼 수 있습니다. 이 아름다움을 서구에 알린 결정적인 인물이 바로 영국의 저명한 도예가 버나드 리치입니다.
아, 버나드 리치.
그가 천구백삼십오 년에 한국에서 이 달항아리를 구입하면서 나는 이 행복을 안고 간다고 감탄했다는 일화는 아주 유명하죠. 그의 눈에는 이 비정형의 미학이 서구의 완벽한 대칭미와는 다른 새로운 예술의 경지로 보였던 겁니다.
그리고 이 방에는 달항아리 말고도 놓치면 안 될 보물이 또 있죠. 바로 고려시대의 나전국당초문경함, 나전칠기 경전함인데 전 세계 몇 점 남지 않은 아주 희귀한 유물이라고 들었어요.
네, 맞아요.
그 작은 상자에 새겨진 문양의 정교함은 와, 정말 숨이 멎을 정도라더라고요.
맞습니다. 자개를 머리카락보다 가늘게 잘라서 국화와 덩굴 무늬를 만들어 붙인 그 기술은 정말 고려 공예의 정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달항아리의 소박한 아름다움과 나전함의 화려한 정교함을 함께 비교하며 감상하시면 한국 미술의 폭넓은 스펙트럼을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이제 박물관을 떠나기 전 마지막으로 꼭 봐야 할 작은 거인을 만나러 가겠습니다. 오십이 번 전시실에 있는 키루스 원통입니다. 크기는 정말 작아요. 진흙으로 구운 작은 원통인데 어떤 사람들은 이걸 세계 최초의 인권선언문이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음, 이건 좀 과한 해석 아닌가요?
그 부분이 바로 이 유물을 둘러싼 흥미로운 지점입니다. 이건 기원전 오백삼십구 년 페르시아 제국의 키루스 대왕이 신바빌로니아를 정복한 후에 아카드어 쐐기 문자로 발표한 선언문이에요. 핵심 내용은 이겁니다. 바빌론에 강제로 끌려와 살던 여러 민족들은 각자 고향으로 돌아가도 좋다. 그리고 너희들의 신을 자유롭게 섬겨라.
아, 이게 바로 구약 성경에 나오는 유대인들의 바빌론 유수에서의 해방과 연결되는 부분이군요.
그렇습니다.
성경 속 이야기가 실제 역사적 사건이었음을 증명하는 고고학적 증거로서의 가치가 엄청나겠네요.
네, 역사적 가치는 명백하죠. 하지만 인권선언문이라는 평가는 음, 현대적인 시각이 좀 투영된 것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많은 역사학자들은 이게 인권이라는 보편적 가치를 선포했다기보다는 제국을 효과적으로 통치하기 위한 고도의 정치적 전략이었다고 분석하거든요.
아, 정치적 전략이요?
네, 피정복민들에게 관용을 베품으로써 그들의 저항을 무마하고 충성을 얻어내려는 아주 현실적인 정책이었다는 거죠.
하지만 의도가 어찌 됐든 그 결과는 전례 없는 종교적 문화적 자유를 허용한 것이었으니까요. 그 정신만큼은 인권의 개념과 맞닿아 있다고 볼 수도 있겠네요. 의도가 뭐였든 그 안에 담긴 사상이 후대에 큰 영감을 줬다는 사실이 중요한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여정을 한번 돌아볼까요? 잃어버린 문명의 목소리를 풀어낸 열쇠에서 시작해서 한 나라의 상징을 둘러싼 끝나지 않는 논쟁을 목격했고 또 암흑기라는 편견을 부순 놀라운 발견도 만났습니다. 그리고 완벽하지 않기에 더 아름다운 항아리에서 사색에 잠겼다가 고대의 관용이 담긴 작은 선언문까지 살펴봤네요.
네.
우리는 단지 오래된 물건들을 본 게 아니라 그 안에 담긴 인류의 거대한 질문들과 마주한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대영박물관은 단순히 유물을 모아놓은 창고가 아니죠. 인류의 보편적 가치를 탐구하는 지식의 전장인 동시에 제국주의 시대의 유산과 소유권 논쟁이라는 복잡하고 불편한 역사를 고스란히 안고 있는 공간입니다. 그래서 이곳의 유물들은 우리에게 끊임없이 질문을 던져요. 역사는 누구의 것인가? 문화유산은 어디에 있어야 하는가? 라고요.
우리는 오늘 박물관 안에 있는 것들과 그 소유권에 대해 이야기했습니다. 하지만 마지막으로 이런 생각할 거리를 던져드리고 싶네요. 저희에게 보내주신 자료에는 이 박물관에서 발생한 수많은 도난 사건에 대한 내용도 있었습니다. 로마 시대 동전부터 천구백구십삼 년의 보석들, 심지어 이천십일 년에는 까르티에 다이아몬드가 사라진 사실이 뒤늦게 밝혀지기도 했죠. 전 세계의 유물을 가장 안전하게 보존하기 위해 한 곳에 모아야 한다는 보편적 박물관의 주장을 떠올려 볼 때 정작 그 심장부에서 벌어진 이런 도난 사건들의 현실은 그 주장의 설득력에 대해 어떤 질문을 던지게 할까요?